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암호화폐 정책의 대전환을 선언했습니다. SEC는 10일 OECD 라운드테이블 기조연설에서 대부분의 암호화폐 토큰은 증권이 아니다라며 거래, 대출, staking을 아우르는 통합 규제 프레임워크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과거 임시 단속 위주의 집행과 달리 명확하고 예측 가능한 규칙을 제시해 혁신을 지원하겠다는 뜻입니다. SEC는 이번 프로젝트 크립토를 통해 블록체인 기반 금융시장을 수용하는 현대화된 증권 규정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을 단일 규제 우산 아래 슈퍼앱 형태로 인정하고 다양한 보관 솔루션까지 허용할 수 있도록 유연성을 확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SEC는 투자 보호에 필요한 최소한의 규제만 제공할 것이라며 과도한 규제는 지양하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국제 공조도 강조됐습니다. SEC는 유럽연합의 암호화 자산 시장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미국 역시 이를 참고해 제도 정비에 나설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EU 은행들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무담보 자산에 대해 1250%의 위험 가중치가 적용돼 막대한 자본을 쌓아야 하지만 미국은 FDIC가 은행의 암호화폐 활동을 더 유연하게 허용하는 등 차별화된 접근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SEC 발표는 미국이 더 이상 규제 공백과 단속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디지털 자산 허브로 도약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